안녕하세요. 맥앤팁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사진을 웹사이트 등에 업로드하려는 경우 파일의 크기가 너무 커서 안되는 이미지의 파일 크기를 단축 앱을 사용해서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맥에서는 사진이나 또는 다른 앱을 사용하여 사진을 내보내기 해서 크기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이폰 등에서도 이런 방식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iOS의 디폴트 앱인 단축어 앱을 사용해 간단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단축어 앱을 통해서 단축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축어 앱을 실행하고 화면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탭해서 단축어를 만듭니다. 상단 중앙에 이름 옆에 아래쪽 화살표를 클릭해서 드롭다운 메뉴를 불러오고 이름을 사진 크기 조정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영문 I자를 탭합니다. 공유 시트에서 보기에 라디오 버튼을 체크하고 완료합니다. 사진 크기 조정 단축어를 공유 시트에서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공유 시트에서 입력받기의 입력란을 탭하고 이미지만 선택합니다. 다음에 동작 검색 아래에서 미디어 아이템을 탭하고 이미지 편집 섹션 하단 쪽에 이미지 크기 변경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 명령어는 디폴트로 폭은 640에 높이는 자동으로 맞춰서 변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크기를 탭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수치를 입력하던지 아니면 아래쪽에 동작 명령어 중에서 매번 묻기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대로 디폴트 사이즈를 선택하고 완료하고 나가겠습니다. 이미지 크기를 조정했으면 이미지 파일 포맷을 변환해서 내보내는 명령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명령어를 통해서 입력되는 이미지가 JPEG이든 PNG든 상관없이 내보내는 파일 포맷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동작 검색에서 이미지 변환을 선택합니다. 이 옵션에서 디폴트인 JPEG을 탭해보면 다른 종류의 파일 포맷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디폴트 옵션인 JPEG으로 남겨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정하는 명령어를 넣겠습니다. 파일 저장 아이템을 탭합니다. 사진을 가져와서 크기를 조정하고 원하는 파일 포맷으로 변환하고 파일로 다른 장소에 저장하므로 사진 앱에 중복되는 사진들이 남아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하면 사진 앱에 같은 사진이 크기만 변경된 채로 저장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변경된 크기의 파일을 이메일이나 웹사이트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저장 옵션 옆에 아래쪽 화살표를 탭해보면 어디에 저장할지 묻기 아이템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체크 해제하고 변환된 이미지를 새 폴더를 만들어 저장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측 상단 완료 버튼을 탭하면 단축 라이브러리에 사진 크기 조정 아이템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사진 앱에서 사진을 선택하고 직접 크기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앱에서 원하는 사진을 탭하고 하단에 공유 아이콘을 탭합니다. 그리고 공유 리스트를 아래쪽으로 스크롤해보면 가장 하단에 사진 크기 조정 단축어가 보입니다. 단축어를 탭하면 변경한 크기를 묻는 대화 상자가 뜹니다. 체크 표시가 되면서 완료됩니다. 그러면 파일 앱으로 돌아가서 저장 폴더에서 이미지를 선택하고 정보 옵션에서 이미지 크기를 확인해 봅니다. 지정한 대로 이미지 크기가 변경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iOS에서 단축어 앱만을 사용해서 이미지 크기를 변경하는 간단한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